안녕하세요. 리얼스토리의 주인공 손미희입니다. 이곳을 찾아오게 된 이유는요. 친구를 통해서 알게 되었는데 친구가 많이 <laughs> 예뻐지고 그래서 제가 이제 아기를 낳고 시간적인 여유가 없는데 이곳에서는 뭐 두피라든지 뭐 뷰티 쪽이라든지 살을 뺀다든지 비만 쪽이라든지 한꺼번에 케어가 가능하더라고요.
피부 쪽에는 전반적인 피부톤이 많이 어두우시고 그리고 잡티 부분, 다크서클 부분들이 분포되어 있으셔서 전반적인 색소 레이저 치료가 레이저 토닝과 IPL 시술과 미백 치료로 시술이 들어가셨고요. 산부인과 수술로는 환자분이 평소에 많이 불편해하셨던 요실금 증상을 개선하실 수 있는 요실금 수술과 부부관계를 개선하실 수 있는 레이저 질축 수술, 일명 이쁜이 수술을 같이 병행을 하셨습니다. 수술 경과는 상당히 좋고요. 환자분의 만족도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그 시술하신 거는 이제 뭐 시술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볼륨의 감소보다는 이런 아름다운 라인을 만드는데 더 중점을 두고 시술이 이루어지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운데 부분은 많이 빼면서 양쪽 옆으로 가면서 다듬어주는 식으로 해서 라인이 잘 살 수 있게 그렇게 시술을 했습니다.
갈비뼈 아래쪽부터 그 골반뼈로 이어지는 부분을 이제 중앙 부위는 많이 흡입을 하고 그 주위로는 이제 단계적으로 조금씩 흡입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S라인을 만들어 주는데 많이 중점을 두고 흡입을 했습니다.
예, 여기서는요, 뷰티 쪽만 아니라 산부인과 쪽으로도 부인암 진료를 전체적으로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제 몸 상태를 제대로 알게 되는 계기도 되었고 또 든든했고요. 아프지도 않고 간단하게 요실금 수술까지 해서 너무 만족스러웠고요. 요실금 수술하면서 이쁜이 수술도 같이 해주셔서 요즘에는 부부 사이도 더 좋아진 것 같아요.